네, 안녕하세요. 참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또 만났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Reading Tutor Junior고요. 레벨 2, 섹션 7의 세 번째 이야기. 나도 모르게 따라하게 돼 라는 주제로 공부를 할 거예요. 자, 모두들 준비물 준비하셨죠? 교재와 함께 필기도구. 자, 강의를 들을 때는 반드시 필기하면서 아시죠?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을 해볼게요. 자, have you ever seen 했어요. 처음 시작이 have plus pp예요. 그러면 얘는 현재 완료라고 하죠. 현재 완료는 형태가 have plus pp, 과거 완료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쓰임을 물어보는 문제가 많아요. 저 ever가 나온 경우는 우리가 경험 해본 적 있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현재 완료 쌤 보면 경험 ever는 해봤니? never는 안 해봤니? once는 한 번 해봤니? before는 전에 해봤니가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계속. 계속은 쭉 해오고 있는 거죠. for는 뒤에 기간 나와서 얼마 동안 쭉 해왔니? since는 기준 시점이에요. 그래서 언제부터 지금까지 쭉 해왔니? 자, 완료. 완료는 just 막 마쳤니? already 이미 마쳤니? 아니면 yet 아직 안 마쳤니가 되는 거고요. 네 번째 결과예요. 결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오는 PP 형태의 동사가 어떤 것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예를 들어서 gone이에요. Have gone 하면은 he has gone to America. 그럼 과거 여기 없는 거잖아요. He has gone to New York 이런 식으로 과거 여기 없다. 결과. Stolen 도둑 맞았는데 못 찾았어. Broken 고장 났는데 깨졌는데 뭐 못 고쳤어. 아니면 lost 잃어버렸는데 못 찾았어. Forgotten 까먹었는데 기억이 안 나. 이런 것들이 있다. 자, 그리고 뒤에 이어서 자, a TV advertisement 목적어긴 한데 이 뒷문장에서 이렇게 연결시켜줘서 꾸며주는 선행사이기도 해요. 선행사라는 건 어디서 나온 말이냐면 관계대명사니까. 관계대명사는 우리 뭐라고 했었죠? 문장 두 문장을 이어주면서 이어주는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 뒷문장에서 대명사 역할을 또 해요. 그러니까 뒤에 지금 보면 동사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주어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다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관계 대명사 절에서 뒷문장은 언제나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주격 관계 대명사다라는 거는 뒷문장에서 주어가 없어야 되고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 함은 뒷문장에서 목적어가 없어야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의 관심을 확 끌어당겼던 그런 TV 광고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가 되겠습니다. 자, 그것이 만들었습니까? 여러분을 느끼게. 오형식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make가 사역 동사죠.
사역 동사니까 뒤에 보어 자리가 원형이 왔어요. 관계가 능동이면 원형이 오고 관계가 수동이면, 목적어와 보어 관계가 수동이면 PP가 와요. 자, 이 make, 사역동사 make 말고도 뭐가 있냐면 have라던가 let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준사역동사까지 한번 해볼게요. 준사역동사, 사역동사랑 비슷한 건데 똑같지는 않아요. help. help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거나 아니면은 동사 원형만 쓰거나 두 가지고요. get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다음에 반드시 to 동사 원형이에요. 이것만 가능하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그 안에 이 그라는 여기 있잖아요. 요거 it 그것은 뭐냐면 TV 광고예요. 그 속에 나왔던 그 사람처럼 느끼게 만들었니? 라는 거죠. 자, 만약에 그랬다면 여러분은요, 아마도 영향을 받았을지도 몰라요. 무엇에 의해서? 자, 거울 뉴런. 뇌 속에 있는 거울 뉴런에 의해서 영향받았을지도 몰라요. 는 추측이에요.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자, when. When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의문사냐, 언제냐가 아니고 뭐뭐 할 때예요. 접속사하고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쉼표 있죠. 그러니까 뭐뭐 할 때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고요. 뒷문장이 주절이에요. 주절. 이거 들어봤죠? 앞에는 종속절이라고도 하고요. 아니면 얘를 부사절을 이끄니까 뭐 부사절이라고도 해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see예요. 여러분이 봐요. 누군가가 뭐 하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보면 이 see는 무슨 동사냐면 지각동사죠. 지각동사는 5형식이에요. 이때 목적어가 동사하는 것을 본 거예요. 아니면 목적어가 ing 이 하는 것을 봤다. 이렇게 되는 건데 ing 쓰는 거는 진행을 강조할 때 쓰는 거예요. 이렇게 기억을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누군가가 무언가를 하는 것을 봤을 때, 보고 있을 때 여러분의 뇌의 mirror neurons라는 것이, 거울 뉴런이 react 반응해요 라고 하고 이 뒷문장에는 뭐가 들어가는 건지는 한번 따져보세요. 자, 그리고 요거는요, 명사의 소유격이잖아요. 이렇게 쓰는데 누구의라는 거, 명사의. 그러나 명사가 우리가 이렇게 dogs처럼 s를 붙여서 복수가 됐다. 그러면 뒤에 s는 안 쓴다. 여기까지 한번 챙겨볼게요. 자, 그리고 this 이것은요, cause 동사예요. 여기까지 can cause. 자, 목적어 to copy.
자, to cause는 뒤에 언제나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동사 원형 나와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카피하게끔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카피는 즉 복제하다, 따라하게 하다는 거고 what은 무엇일까? 의문사일까 관계대명사일까 따지는 건데 뒷문장에서 보면 주어 동사 나왔고 목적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된다고 보면 되고요. 뭐뭐 하는 것 관계대명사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봤던 것 그것을 카피하게끔 만들 수 있다. 자, 그리고 마케팅 experts, 마케팅 전문가들은요, try 해요. To use this effect. 이 효과를 사용하게끔 그렇게 시도하게 아니면 노력하게 해요. 라는 건데, 노력하고 있어요. 라는 얘기가 되죠. Try라는 게 사실 이제 방금 제가 조금 말이 그랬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Try to 동사 원형이 목적어로 나올 수도 있고요. Ing 형태가 나올 수도 있는데 to라는 거는 약간 애쓰는 거예요. 애쓰다. 동사 하려고 애쓰다. 그래서 제가 항상 노력하다, 뭐 시도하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애쓰는 거고요. 이거는 한번 시험 삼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도하다라고 외우면 얘랑 좀 헷갈릴까 봐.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하냐면 노력하다, 애쓰다로 기억을 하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됐죠? 그럼 넘어갈게요. 그래서 계속 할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magine 이 문장에서 바로 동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명령문이고 동사 바로 나오면 명령문이라고 하죠. 해석은 뭐뭐 해라예요. Imagine 해라. There is a advertisement, TV advertisement가 있다라고. 그러면 여기 사이에 지금 뭐가 들어갔냐면 that이 숨어 있네요. That 이하를 상상해봐라. 그러면 that절이 지금 전체 문장에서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목적절을 이끄는 that인 거고 이 안에서 보면은 자, there는 주어 아니에요. 얘가 동사고 요게가 주어가 되는 거죠. TV advertisement가 있는데 TV 광고가 햄버거를 위해서 있어요. 자, 햄버거 같은 경우에는 셀 수 있는 명사니까 a가 들어가든지 s가 들어가든지 해야 돼요. 자, 그리고 A, B, C, D, E는 보니까 문맥의 흐름에 관계가 없는 거를 찾아라 라고 했죠. 자, A번 볼게요. The advertisement 광고는요. May show 보여줄지도 몰라요. 모델을. 근데 이제 모델이 뭐 하고 있는 거냐라고 해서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에는 뭐가 나올 수 있냐면 문제에서 taking이 자, 이게 동명사일까?
현재 분사일까 하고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맞출 수 있죠. 왜? 방금 제가 이렇게 꾸며준다고 했으니까. 현재 분사랑 동명사랑 형태는 똑같잖아요. 동사에다가 ing 붙이는 거. 그런데 동명사는 명사 역할을 하는 거고요. 주어, 목적어, 보어, 주목보. 현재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꾸며주는 거. 그러면 이제 현재 분사하고 과거 분사를 볼게요. 그러면 현재 분사는 우리가 뭐로 하냐면 능동이자 진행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고요. 과거 분사 PP는 반면에 수동이자 완료예요 라고 해요. 물론 둘 다 분사니까 분사는 무조건 뭐다? 형용사 역할이다. 요거는 기억을 하고 계시고 현재 분사는 능동이나 진행, 과거 분사는 수동이나 완료예요 라고 기억을 하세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을 하자면 이 햄버거를 a bite of 한 입 먹고 있는 모델을 보여줄지도 몰라요. May는 추측이죠. 무엇이? 광고가. 자, due to, due to는 뭐 나올 때마다 얘기하는데 to가 동사 아니고요. 뒤에 주, 명사가 나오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거울 뉴런 때문인데 뭐뭐 때문에고요. 얘는 바꿔 쓸 수 있는 말 뭐뭐 있었죠? 자, owing to, because of예요. 뒷문장에 명사 나오고요. 반면에 because를 쓰게 되면 문장이 나오죠. 때문에 아니면은 since나 as도 다 since, as 전부 다 because랑 같이 뒤에 문장이 나온다. 자, 그래서 거울 뉴런 때문에 사람들은요. 자, 이 문장 주어가 어디까지일까? 사람들하고 who가 나왔잖아요. 여기까지네. Who가 관계대명사 절로서 주어 people을 꾸며주는데요. 선행사이자 얘가 핵심 주어예요. 핵심 주어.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동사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사람인데 관계대명사 절 안에서는 자, 얘가 지금 주어 역할을 하고 얘가 동사 역할을 하니까 얘도 지금 뭐냐면 주격 관계대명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뒷문장에 지금 주어가 없죠. 그리고 얘가 이 문장 안에서는 목적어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광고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요. May start, may는 지금 추측이잖아요. 시작할지도 몰라요. To copy 하는 것을이네요. 그러면 모델을 따라하는 것을 시작할지도 몰라요. 자, 우리가 start 같은 경우에는요. 뒤에 올 수 있는 게 to도 올 수 있고 ing도 올 수 있어요. 뜻도 똑같으니까 이렇게 다른 뜻은 아니에요. 우리가 try to 했잖아요. 그거하고 뜻이 달라지잖아요. Try는 to 동사 원형이면 노력하다, 애쓰다 느낌이고 try ing, 동사 ing가 나오면 시험 삼아 해보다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start는 뜻도 똑같아요. 형태도 두 가지 가능하게 둘 다 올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 without even noticing it. 그거를 without이 전치사잖아요. 그러니까 동사가 나오면 반드시 명사로 바꿔주는 동명사 역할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저기 아까처럼 이렇게 현재 분사가 아니고 얘는 동명사다. 전치사 뒤에 나오는 동명사다. 그것을 심지어는요, 알아채지도 않고 그들은요, Imitate는 따라하는, 모방하는 거거든요. 모방할지도 몰라요. 무엇을? 이렇게 목적어예요. 모델의 뭐뭐의고요. 감정과 얼굴 표정을 따라할지도 몰라요. 눈치채지도 못하는 채로. 자, 사람들은요. Put lots of different things. 요거는 많은이란 뜻이고요. 많은 것, 많은 다른 것 꾸며주네요. 자, lots of는 우리가 많은이고 바꿔 쓸 수 있는 거 many도 돼요. 왜냐하면 여기 셀 수 있는 명사니까. 아니면 lot, a lot of도 가능해요. 자, 그래서 a lot of도 가능한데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a lot. A lot 같은 경우는 부사니까 a lot of나 lots of랑 같지 않아요. 얘는 지금 뭐냐면 이 s가 붙은 셀 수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수량 형용사 역할, 많은이라는 뜻이에요. 많은 다른 것들을 put 놓아요. 어디에? 햄버거 위에. 아까 햄버거 셀 수 있다고 그랬죠? A hamburger, hamburgers라고 들어올 수 있다. 자, viewers, 시청자들은요, may feel like, 아마도 느낄지도 몰라요. 이 feel like 다음에 여기 이만큼 그들이 요 안에 지금 사실 이제 이렇게 명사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들어있는 절이 들어가 있잖아요. Have bitten, 그들이 아마 한 입 먹은 것처럼 그 햄버거를. Bitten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3단 변화를 어떻게 쓰냐면 bite, 물다, 한 입 먹다, bit, bitten 이렇게 가요. 자, 우리 현재 완료를 하거나 수동태를 할 때는 반드시 불규칙 동사의 3단 변화 외워니까 bite, bit, bitten 외우시고요. 햄버거를 한 입 먹은 것처럼 느낄지도 몰라요. As a result, 결과적으로 그 결과 advertisement, 광고는요. 만들어요. 그들이 원하게. 자, 얘도 똑같아요. 사역동사니까 원형 왔어요. 그 the real thing을 원하게 만들어요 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방금 한 것 중에 무엇가 빠지는 걸까요? 라고 생각을 해보면 자, 앞에서 우리가 이 내용에서 중요했던 핵심 주제는 지금 뭐였냐면 광고. TV 광고를 보다 보면은 내가 따라하게 된다. 시청자들이, 광고를 보는 사람들이 따라하게 된다. 이런 말이 주제였잖아요. 그러면 잘 보면 중간에 좀 이상한 게 있어. 뭐가 있냐면 여기. 자, 이게 보면요. 뭐가 이상하냐면 사람들이 많은 것들을 햄버거 위에 올려놔요라는 말은 광고를 따라하는 거랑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가 D가 문맥의 흐름상 어울리지 않는다. 다른 것들은 계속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TV 광고, TV 광고, TV 광고를 보면서 모델이 하는 거를 우리가 따라한다. 이런 내용이 된다라는 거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 마쳤어요. 어려움 있었나요? 아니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도 즐거운 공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